전 세계적으로 감염률은 구십 퍼센트에 달한다고 흉터나 색소 침착이 생길 가능성이 높거든요. 이게 심하면 시력 저하나 전신 감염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이때가 치료의 골든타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신상 립스틱이 나와서 입술에 테스터를 써보고 구매해봤는데 어때요?
어, 피디님, 립스틱 테스터 입술에 쓰면 위험해요. 거기 바이러스랑 세균이 얼마나 많은데요.
에이, 그래도 발라봐야 어울리는지 알잖아요. 그리고 뭐 큰일이야 나겠어요?
어, 큰일 나는데. 어, 이것 때문에 미국에서 소송을 걸었던 일이 있어요. 이천십칠 년 미국의 한 여성이 입술에 테스터를 사용한 뒤 이천팔백만 원의 소송을 걸었었는데요. 캘리포니아의 한 유명 화장품 매장에 립스틱을 사러 가서 입술에 테스터를 발랐고 며칠 뒤 평생 지워지지 않는 흔적이 생겼다는 것을 알게 되었거든요. 너무 무섭게 이야기했나요? 지워지지 않는 흔적은 바로 흔히 우리가 피곤할 때 입술에 물집이 생기는 단순 포진이에요. 헤르페스 심플렉스 바이러스가 피부와 점막에 감염을 일으켜서 주로 수포가 발생하는 병인데요. 입술에 수포가 생기는 경우가 가장 흔하지만 사실 우리 몸 어디에라도 발생할 수 있어요. 문제는 한번 감염되면 바이러스는 몸에 남아 신경절에 잠복해 있다가 피곤하고 스트레스 받고 면역이 저하되었을 때 다시 활동해서 증상을 일으키게 된다는 거죠. 입술 문신 같은 미용 시술 후에 재발하는 경우도 많고요. 특히 수포가 입술 주변으로 번지면 딱지가 떨어지고 나서도 흉터나 색소 침착이 생길 가능성이 높거든요. 이 작아 보이는 녀석이 내 몸에 평생 임대계약을 한 것처럼 떠나지 않고 죽을 때까지 함께인 거죠.
그런데 정말 성인 열 명 중에 여섯 명 이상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나 많이요?
작게 잡은 게 여섯 명이고요. 감염자가 증상을 보이지 않거나 진단되지 않은 상태로 있을 경우도 많아서 실제 감염률은 더 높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전 세계적으로 성인의 헤르페스 감염률은 구십 퍼센트에 달한다고 보고한 자료들도 있고요. 실제로 제 남편도 피곤할 때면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입술에 수포가 생기곤 하는데요. 그렇게 물집이 생기면 평소보다 더 철저히 개인 접시에 음식을 따로 덜어서 주고 물컵도 따로 쓰고 아이들과의 뽀뽀도 금지시키죠.
너무 무서운데요?
근데 더 무서운 거 뭔지 알아요? 이게 심하면 시력 저하나 전신 감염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아니, 시력까지 떨어진다고요?
보통 헤르페스 바이러스 감염은 국소적인 형태로 발생하지만 아토피가 있으신 분들처럼 피부 장벽이 손상된 경우 바이러스에 대한 감염이 취약해져서 전신적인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이걸 포진상 습진이라고 하는데 수포, 농포, 딱지 등이 넓게 퍼져나가면서 발열, 가려움, 설사, 임파선 비대 등이 동반될 수 있어요. 이때 눈에 감염되면 각막염이나 결막염이 발생할 수 있는데 심하면 시력 저하까지 올 수 있어요.
근데 원장님 이야기를 듣고 있으니까 입술이 더 따끔거리는 게 뭔가 무섭고 불안한데요?
어, 그런 느낌이 들 때 바로 치료하는 게 중요해요. 수포가 발생하기 전에 뭔가 몸 컨디션도 안 좋고 입술이 간질간질하고 따끔거리는 증상이 동반되거든요. 이때가 치료의 골든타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증상이 생기고 아직 수포가 올라오지 않았을 때 이십사 시간 내에 병원에 가서 먹는 항바이러스제를 처방받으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미 물집이 생긴 후에는 바르는 항바이러스 연고는 효과가 거의 없고요. 바르는 약보다는 낫지만 먹는 약도 효과가 떨어지거든요. 보통은 물집이 생기고 딱지가 돼서 좋아지기까지 이 주 정도 꽤 오랜 시간이 걸리고, 특히 수포가 입술 주변으로 번지면 딱지가 떨어진 뒤에도 흉터나 색소 침착이 생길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초기에 대응해서 치료 기간도 줄이고 흉터 발생 가능성도 줄일 수 있으니 이십사 시간이 정말 중요한 거죠.
근데 원장님, 이게 대체 어디서 옮은 걸까요?
그건 찾기가 정말 어려워요. 이 바이러스는 너무 흔해서 심지어 엄마의 사랑이 담긴 뽀뽀를 통해서도 옮을 수 있으니 어릴 때부터 가지고 있었을 가능성도 높기 때문이죠. 그리고 지금은 국이나 찌개를 개인 그릇에 덜어서 많이 먹지만 사실 전골 같은 거 먹을 때 큰 냄비에 끓여서 숟가락 들고 이제 같이 떠먹는 경우도 있잖아요. 이런 행동이 전염 확률을 더 높일 수 있죠. 또 아까 말했던 피디님이 입술에 바른 립스틱 테스터도 위험한 전파 경로죠. 한 연구에 따르면 화장품 매장의 테스터 립스틱을 검사해 봤더니 헤르페스 바이러스 디엔에이가 발견됐고 이 바이러스가 립스틱에 최대 일주일까지 살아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립스틱 테스터를 사용하는 것은 가급적 피하는 게 좋아요.
그럼 손등에 해보는 건 괜찮아요?
입술 점막보다는 손등이 낫긴 한데 사실 그것도 그리 추천하지는 않아요. 한국의 주요 화장품 매장 테스터 제품을 조사한 연구에서 보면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대장균, 폐렴균, 심각한 감염을 일으킬 수 있는 황색 포도상 구균도 발견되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발색 테스트를 해보고 싶으시면 피부보다는 매장에 있는 티슈나 면봉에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원장님 말씀 듣고 테스터 사용할 때 조심할게요.
단순 포진에 대해서 꼭 기억하셔야 할 것들을 정리해 드릴게요. 메모하세요. 첫째, 수포가 생기기 전 간질간질 따끔따끔할 때가 골든타임, 이십사 시간 이내에 치료하기. 둘째, 립스틱 테스터를 사용할 때에는 피부에 직접 사용하기보다는 면봉이나 티슈에 발라보기. 셋째, 입술에 수포가 생기면 음식은 개인 접시에 덜어먹고 수건도 따로 사용하고 뽀뽀는 잠시 참아주기. 넷째, 아토피나 습진이 있다면 더욱 조심하고 눈 주변 증상이 나타나면 바로 안과 가기.
원장님 말씀 잘 들을게요. 근데 아까 말씀하셨던 그 립스틱 테스터 소송은 어떻게 됐어요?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소송 사건의 결말 궁금하시죠? 저도 궁금해서 열심히 찾아봤지만 정확한 내용은 알 수 없었고 화장품 판매 회사 측과 소송자가 합의를 보았다는 내용이 있었지만 합의 조건의 세부적인 내용은 알 수 없었어요. 어쨌든 여러분, 잠깐의 행동으로 평생 후회할 수도 있으니 테스터는 반드시 일회용 도구를 사용해서 테스트하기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피부가 예뻐지는 십 분 피부텐텐의 피부과 전문의 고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